종종 연세가 조금 있으신 환자분께서 놀라서 오십니다. 아니 원장님, 갑자기 제 여기 혀 안쪽으로 뭐가 튀어나왔는데 이거 이상한 거 아니냐고, 나쁜 거 아니냐고. 이번 케이스 스터디는 구강 내 골융기 절제술입니다. 골융기라는 거는 잇몸뼈가 과도하게 돌출되어 튀어나온 경우를 의미합니다. 이게 만약에 불편감을 초래할 경우에는 우리 수술로 제거할 수 있는데요. 종종, 종종 연세가 조금 있으신 환자분께서 놀라서 오십니다. 아니 원장님, 갑자기 제 여기 혀 안쪽으로 뭐가 튀어나왔는데 이거 이상한 거 아니냐고, 나쁜 거 아니냐고. 어머니 눈빛을 딱 보면 이제 어머니는 걱정을 하시는 거지. 이게 뭐 나쁜 암? 이런 게 아닌가? 하고 걱정을 하시는 겁니다. 저도 혹시나 해가지고 어머니 입을 검진을 딱 해보면은 골융기, 우리가 오늘 이야기할 골융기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게 불편함을 초래하지 않으면은 그냥 두고 관찰하면서 그냥 쓰셔도 괜찮은데, 가끔 의치, 틀니죠. 틀니를 해야 되는 경우 골융기에 자꾸 부딪혀가지고 아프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저희가 선택적으로 제거를 해주기도 합니다. 우리가 한번 사진을 같이 볼 건데요. 한번 볼까요? 바로 이런 겁니다. 대부분은 골융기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어느 날 갑자기 이거를 지각하게 되시면서 걱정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런데 또 딱딱한 음식을 즐겨 드시는 분들 중에는 천천히 일생에 걸쳐서 골융기가 조금씩 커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추후에 우리가 임플란트를 한다거나 아니면 자기 뼈가 다른 데 뼈 이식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골융기를 잘라가지고 떼어내서 이식하는 데 쓸 수도 있으니까 불편하지만 않다면은 그냥 계속 가지고 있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의치가 들어갔는데 의치 때문에 자꾸 아프다고, 골융기 부분을 자꾸 눌러서 아프다고 오셨어요. 그래서 제거하기로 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다음 사진을 보시면요. 골융기를 제거한 다음에 일주일 지난 후 실밥을 풀러 오셨을 때 찍은 사진인데요. 환자분께서 얼마나 홀가분해 하셨는지 몰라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딱딱한 틀니를 입안에 넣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틀니가 조금만 움직여도 자꾸 부딪혀서 상처가 납니다. 입안에 상처가 나보신 분 많이 계시죠? 혀에 상처가 나도 얼마나 불편한데요, 그렇죠? 근데 또 상처가 난 걸 가만히 두질 않고 틀니가 또 쓸 때마다 자꾸 건드려요. 상처가 난 데를 또 건들고 더 아프고. 비록 이분은 마취도 많이 하고 뼈를 떼어내는, 뼈를 깎아내는 수술을 하셨지만 수술을 하고 나서 틀니가 더 이상 거기를, 그 부위를 아프게 하지 않으니까 너무 홀가분하다고, 너무 좋다고 하셨던 분이십니다.
우리가 아까 골융기가 대부분의 분들이 원래 가지고 있는 거지만 또 씹는 힘이 세시는 분들, 딱딱한 음식을 즐겨 드시는 분들은 골융기가 점점 커진다고 했었죠. 골융기가 커지는 이유는요, 이 잇몸뼈가 이제 느끼기 시작하는 거지. 위에 치아가 딱 박혀 있는데 이 치아가 너무 센 힘으로 막 쾅쾅쾅 내려치니까 그 충격이 뼈로 전파가 되겠죠. 그쵸? 그럼 뼈는 그거에 반응을 해서, 아, 내가 이렇게 있다가는 안 되겠다, 내가 더 튼튼하게 스스로 좀 보완을 해야겠다 하면서 뼈가 점점점 커지는 겁니다. 근데 질문해 주신 것처럼 씹는 힘이 워낙 세고 계속 딱딱한 걸 막 많이 먹는데 일부러 거기서 골융기를 잘라내는 케이스가 아니라 대부분은 어떤 분들이 이렇게 골융기가 불편하다고 하시냐면, 이제는 젊었을 때는 딱딱딱딱한 거, 단단한 거 많이 드셨는데 이제는 치아가 상실하셨어요. 치아가 이제 없고 의치, 틀니를 쓰시는 분들이에요. 근데 틀니를 쓰실 때에는 씹는 힘이 자연 치아의 한 삼십 퍼센트밖에 가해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잇몸뼈가 그만큼 예전에 센 힘을 감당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때에는 골융기를 편안하게 제거를 해도 환자분의 구강 건강에 저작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겠습니다. 일단은요, 입 안에 뭐가 갑자기 좀 부풀어 올랐어. 원래 없던 게 진짜 나쁜 게, 나쁜 게 생길 수 있죠. 나쁜 게 막 생겼어. 이러면요, 그런 나쁜 애들은 대부분 약간 말랑말랑합니다. 근데 골융기는요, 뼈가 튀어나와 있고 그 위에 잇몸이 정말 얇게 덮여 있거든요. 잇몸이 정말 얇게 덮여 있기 때문에 골융기는 누르면 엄청 딱딱해요. 딱딱한 게 더 위험한 거고 안 좋은 거고 이렇게 느낄 수 있잖아요. 그러나 입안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뼈, 이런 딱딱한 것들은 오히려 괜찮은 정상적인 거니까 걱정 마시되, 내가 뭐가 좀 부풀어 올랐어, 근데 말랑말랑해, 이거 그러면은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물론 뭐 잇몸에 염증이 좀 과도하게 생겼거나 이렇게 조금 상대적으로 경미한 문제일 수도 있긴 하지만, 뭔가 부풀어 오르면서 새로운 구조물이 생겼는데 말랑말랑하다? 그러면 일단은 만사를 제쳐두고 치과에 한번 들리시는 게 좋습니다. 뭔가 이상하다, 예전에 못 봤던 이상한 구조물이 입안에서 느껴진다, 이럴 때에는 절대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얼른 치과로 오셔서 전문가의 상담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성인의 경우에는 문제가 없더라도 육 개월에 한 번씩은 들려주셔야 어, 문제가 크게 생기기 전에 저희가 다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